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세이코인의 최신 시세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 단기 및 중장기 투자 전략을 말씀드리고 추가 소식과 급등 호재, 그리고 airdrop 이벤트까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차트를 보시면 단기동 평균선이 현재 사백, 삼백사십 원으로 현재 가격이 이보다 높게 자리 잡고 있어서 단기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당분간 이 삼백사십 원을 지지선으로 삼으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도 좀 보이고 있고, 자, 잠깐 하락한다고 해도 이 삼백사십 원 지지 여부가 이 단기 방향성을 결정하는 핵심 포인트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. 자, 알에스아이 지수는 현재 오십이로 오십사로 이 중립 구간에 있지만 이 육십 이상 진입 시에는 추가 상승 가능성도 확대가 되고요. 만약에 이 칠십을 초과하게 되면 과매수 구간으로 진입하며 조정 가능성이 증가하게 되는데, 결국 이 알에스아이 육십 돌파 여부를 주목하면서 상승세 지속 가능성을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엠에이씨디가 현재 시그널 라인을 상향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지며 히스토그램이 양전환되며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, 따라서 이 엠에이씨디 라인이 시그널을 상향 돌파하게 된다면 강한 상승 전환 신호가 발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단기 전략으로는 이 단기동 평균선인 이 삼백사십 원 부근에서 이 지지 여부를 확인 후에 매수 고려하시고요. 삼백오십오 원 돌파 시에는 추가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손절 라인은 이 삼백삼십 원 이하 이탈 시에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데요. 자, 제가 총, 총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현재 상승세가 유지 중에 있고, 하지만 이 과매수 구간 진입으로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삼백오십오 원 돌파 시에는 추가 상승 가능성과 단기 지지선 삼백사십 원과 이 저항선 삼백오십오 원 돌파 여부 확인이 필수이고요. 따라서 단기적 접근보다는 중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고려하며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. 세이는 고속 블록체인과 덱스 시장에서 강점을 가진 유망한 프로젝트로 이 기술적 반등 이후에 지속적인 매물대 분석이 필요한데, 자, 이러한 소식을 빠르게 접해보시고 투자 전략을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집에서 혼자 혼매하시거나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한 가지 준비를 해왔는데요. 자, 여기 차트를 보시면 제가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습니다. 이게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라는 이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요. 일 분봉부터 삼십 분봉, 한 시간, 네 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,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타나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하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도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요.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, 외환, 채권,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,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, 자, 그럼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이 고민할 필요도 없고요. 이 최적의 타이밍을 그 시간을 캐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투자 전략을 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저도 사용하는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세일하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선 이 세이코인은 디파이와 직결된 layer one 블록체인으로 이 삼천만 달러 규모 투자를 유치를 했는데요. 이 세이팀은 골드만삭스나 로빈후드, 이 구글과 엔비디아의 개발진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화려한 baker들로부터 투자를 받으며 다른 mainnet보다 빠르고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제이의 솔라나라는 명칭과 함께 정말 많은 관심을 받으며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세이코인을 높게 평가하며 크게 상승할 것으로 전망 후 실제로 상장이 되면서 저점 대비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주었습니다. 현재 세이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코인들이 이 비트코인 하락세에 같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으로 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항상 시장 흐름과 이러한 소식들을 빠르게 접해보시고 이 투자 전략을 잡아가셔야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. 자, 이어서 이 세이코인은 최근 일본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었고요. 이천이십사 년 티브이엘의 오천이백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하며 성장해 주었고, 현재 세이는 이더리움의 확장성과 솔라나의 낮은 수수료와 속도를 결합한 세이 버전 투 이브이엠, 이브이엠을 출시를 했는데, 이 출시 이후에 티브이엘은 유지되고 있으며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는 가격이 매우 저평가인 상태를 의미하며 이 세이의 on-chain 데이터들은 지속적인 성장과 생태계 확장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, 현재는 뭐 어떤 코인이건 대부분 조정으로 가격은 떨어졌지만 세이 티브이엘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 가격도 뒤따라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 굵직한 layer one들의 경쟁 중에 이 세이가 목표로 하는 경쟁자는 바로 이 솔라나인데요. 올해 상반기에 다가올 이 솔라나의 파이어댄서 업그레이드로 인해 세이는 다시 한번 이 입지를 강화해야 하며 세이의 버전 투 업그레이드로 이브이엠을 모두 지원하게 되면서 손쉽게 이 이더리움 디앱들을 가지고 올 수 있게 되었는데, 현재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매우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애들을 이 세이 생태계로 가지고 오게 되면서 이 디파이 중심이었던 세이는 범용성이 늘어나며 입지 강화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과거 솔라나 초창기 차트와 굉장히 유사하고 흘러가고 있다는데, 자, 이 솔라나 생태계를 똑같이 따라가서 그런지 제가 봐도 굉장히 이 비슷하다고 느껴지고 있지만, 어차피 여러분들도 폭등할 때 이 들어가 진입을 하게 되실 텐데, 이 정확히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 모르고 이 조금이라도 놓치시거나 고점에서 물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번 폭등에서 앞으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시작부터 이 먹여드릴 수 있게 더 좋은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세이코인에 대한 더 가장 빠른 소식들과 이 매수 및 매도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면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함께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airdrop 이벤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, 이 문자만 주셔도 자동으로 참여가 되시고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대표 밈코인 네 가지 중 하나를 또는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최소 일만 개에서 백만 개까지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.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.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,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